와, 느낌 왔다. 와, 에이비프로 바이오 이거 진짜 잠깐만 있어봐라. 지금 느낌 왔어. 아, 진짜 느낌 왔어 여러분들. 일단 강하다, 강하다. 강하다. 강한 녀석이야 얘는. 에이비프로 강하다. 필로시스 헬스케어 자리 왜 이래 이거? 일단 필로시스가 일단은 차트상으로는 제일 좋아 보이는데 이거는 50배 갈 것 같아. 신풍제약 맨키로 한 50배 정도 날아갈 것 같다. PS 인베스트먼트는 이전에도 말씀드렸죠. 소림사 종목으로서 상한가 뭐 두 방 나왔지만은 얘는 지금도 봐야 된다. 이거는 홀딩하고 계신 분들은 홀딩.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서울리거 이거 단타자리 이거 서울리거 단타자리 나왔다. 서울 사시는 분들은 이거 서울리거 이거 하셔야 됩니다. 자비스 뭐야 이거? 잠깐만. 푸근하게 반등 한번 나오나? 차트 보세요 여러분들. 정말로 이거는 예술 작품이야. 이거는 조각품이야. 5일선 손절 잡고 깔끔하게 자비스 이런 것들. GH 신소재는 이거는 일단 제가 일단 가져가 볼게요. 이건 저는 일단은 이거는 보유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뭐 하시려면은 내려오면 뭐 단타로 들어가든지 그렇게 하시고.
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케이피엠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은 최근에 1,000원 부근에서 박스권 횡보를 거의 3달 이상 했었죠. 그리고 나서 몇 번 돌파를 시도를 했지만 저항대 맞고 빠지고 저항대 맞고 빠지고 하다가 나스닥 상장 이슈가 본격적으로 나오면서 2,000원 부근까지 상승을 하고 조정 시에는 1,500원 부근 이전에 돌파를 하지 못했던 구간을 유지를 하면서 대시세 상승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바닥 부근에서 거의 7배 정도 상승을 하게 되고 조정이 나왔을 때는 고점 대비 거의 반토막이 났죠. 그리고 반등 이후에 다시 한번 조정, 그리고 박스권을 형성을 하면서 4,000원에서 3,000원 안정적으로 유지를 해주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등을 하기 위해서는 3,500원까지는 안정적으로 올라와 줘야 되겠죠. 이러한 흐름들이 나오지 않는다면은 다시 한번 3,000원 이탈을 했을 때 이번에는 이전처럼 한 번 더 2,500원 부근까지 뺐다가 올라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흐름은 아직까지도 3,000원을 음봉으로 이탈을 한 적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상승, 반등할 확률은 하락보다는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종목이 이제 끝나는 시점은 3,000원을 이탈을 하면서 음봉으로 마감을 하는 그때에 이제 하락의 힘이 강해지면서 반등이 나오더라도 저항대 맞고 빠지고 저항대 맞고 빠지고 하는 흐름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월봉상 항상 말씀을 드렸듯이 이 종목은 이전에도 흐름들을 살펴보시면 3,000원을 이탈을 했을 때에 이전에 상승을 했던 구간까지 하락을 해버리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흐름들만 보시더라도 여기서는 대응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요즘 흐름들을 봐서는 이 3,000원 부근을 이탈을 했을 때에 좀 더 보실 분들은 이틀 안에 다시 한번 올라오는지 이러한 흐름들도 살펴보셔야 되겠고, 우선 전체적으로 이 월봉상 흐름으로 보면은 3,000원 이탈을 했을 때 거의 끝나는 분위기가 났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연봉상 흐름도 3,000원을 가리키고 있죠. 주봉상, 월봉상, 연봉상 3,000원 구간 중요한 구간입니다. 여기서는 살짝 이탈을 하더라도 이틀 안에 올라오면서 박스권 안으로 안착을 해줬죠. 그 뒤로는 이탈을 한 적이 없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흐름들을 보셔야 되겠고, 3,000원 이탈했을 때 2,500원 부근은 유지를 해주는지 여기가 마지노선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피엠테크 우선은 휴머니젠 관련 이슈들이 지속적으로 나와야 여기서 4,000원을 돌파를 하기 위한 시도를 할 것으로 보이죠. 호재 이슈 없이에는 4,000원 부근을 돌파를 하기에는 아직까지는 버거워 보입니다. 케이피엠테크 정리를 해드리기 앞서 소림사 유튜브 멤버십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부님의 멤버십 종목 분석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 들어가셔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또 유튜브 커뮤니티 들어가시면 어떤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지 보실 수 있습니다. 최근 하락장에서 사부님의 멤버십 분석 영상 종목들이 물레방아 돌아가듯이 급등이 나와주고 있죠. 혼자서 노력을 했는데에도 발전이 없으시다면 여러분 잘못이 아닙니다. 그만큼 주식이 어려운 것이기 때문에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사부님의 분석 영상을 통해서 멤버십 회원님들처럼 비중 조절도 배우시면서 주식을 재미있게 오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됩니다.
케이피엠테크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4,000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호재 이슈가 나와야 돌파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락 시 3,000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이고 다음 주 예상입니다. 4,000원 돌파를 하기 위한 시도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확률 예상입니다. 상승할 확률 60% 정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한번 시세 분출하고 이 5일선 구간을 유지를 하면서 외인의 매수세가 들어왔고 중요한 가격대에서 방향을 전환을 하는 구간에서 개인이 매도세가 나왔죠. 그래서 그나마 긍정적으로 보이고 다음 주에 3,500원 부근을 안착을 해준다면은 다시 한번 4,000원 돌파를 하기 위한 시도도 할 것으로 보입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지만 이러한 저항이 되는 고점 구간에 진입을 하시게 되면은 조정이 나왔을 때 또는 크게 하락을 했을 때 버티기가 어렵습니다. 대응이 안 되죠. 이러한 안 좋은 습관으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멘탈에 영향을 받게 되고 또 주식에 대한 인식이 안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멤버십 회원님들처럼 충분히 안전한 구간에서 비중 조절도 배우시면서 주식을 재미있게 하실 수 있는데 왜 이렇게 힘들게 어렵게 주식을 하시는지 정말로 안타깝습니다. 더 늦으시기 전에 사부님의 멤버십 분석 영상을 통해서 공부를 좀 하시면서 주식을 즐겁게 오랫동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케이피엠테크 특이사항이 나오면은 추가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